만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걷어들이는 과정, 먹을 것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매일과 같이 나가서 거두어 드려야 했습니다. 먹었는데 병에 걸려 죽었고, 먹었는데 불순종해서 죽었고, 먹었는데 나이 들어 죽고, 먹었는데도 죽었습니다. 그런데 생명의 떡은 다릅니다. 과정이 불필요하다는 겁니다. 매일과 같이 나가서 거둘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내가 이것을 가지고 와서 다시 먹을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저런 행동을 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냥 생명의 떡은 뭐 하면 됩니까? 먹으면 됩니다. 반찬 필요합니까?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냥 먹으면 됩니다. 거두지 않아도 되는 살아있는 떡입니다. 이 떡은 먹으면 죽어도 삽니다. 그래서 생명의 떡이라고 합니다. 오십일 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어떤 떡? 살아있는 떡이다. 살아있기 때문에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나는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거두러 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생명의 떡인데 살아있습니다. 그래서 움직입니다. 우리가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를 찾아옵니다. 그래서 살아있는 떡이라고 하는 겁니다.